안녕하세요, 축찍먹입니다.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주앙 펠릭스가 첼시로 이적할 것 같습니다. 주앙 펠릭스는 이천이십삼 년 첼시에서 뛴 적이 있는데요. 과연 주앙 펠릭스는 어떤 선수고 어떻게 플레이할 수 있는 선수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앙 펠릭스의 프로필부터 아주 간단히 알아보면 천구백구십구 년생 스물네 살이고요. 포르투갈 국적의 선수입니다. 키 백팔십일, 몸무게 칠십에 윙어, 공격형 미드필더, 가짜 구 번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. 주발은 오른발이지만 왼발도 상당히 잘 쓰죠. 제가 느끼는 주앙 펠릭스의 장점 첫 번째, 속도가 붙었을 때 번뜩이는 드리블이 꽤나 나오는 편입니다. 지금도 역습 상황에서 앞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속도를 올리고 상대 수비가 펠릭스를 막으러 오는 과정에서 다리가 벌어지자마자 그 다리 사이로 공을 넣고 달립니다. 특히 이 주앙 펠릭스는 상대와 스텝 싸움을 하면서 상대 다리 사이로 돌파하는 장면들이 꽤나 많은데요. 상대가 펠릭스를 막기 위해서 수비 범위를 넓히고자 다리를 벌린다면 그때 가랑이 사이를 노리는 장면이 상당히 많습니다. 또 기본적으로 방향전환 드리블에 능해서 속도를 붙인 상황에서 상대의 밸런스를 흔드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펠릭스의 두 번째 장점은 창의적인 연계 능력입니다. 특히 자세가 불편한 상황에서도 뒷발이나 발 바깥쪽 그런 부위들을 이용해서 빠른 타이밍에 돌려주는 장면들이 꽤나 많은데요. 지금도 자신의 뒤에 수비가 바로 붙어 있으니까 뒷발로 사이드 쪽에 있는 선수에게 벌려주고요. 이 장면 역시 칠웰에게 공을 받아서 바로 옆에 있는 하베르츠에게 돌려주는 장면입니다. 여기서 보면 센터백을 끌어당기는 장면들이 나오죠. 역습 상황에서도 펠릭스의 이런 능력은 팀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앞쪽으로 패스가 들어올 때 센터백은 펠릭스를 저지하기 위해 나오고 그때 펠릭스가 뒷발로 또 옆에 있는 마운트에게 패스를 내줍니다. 보통 이런 데서 공 컨트롤하고 자세를 바꾸느라 시간을 소비한 뒤에 패스가 나가면서 상대 수비가 정비할 시간을 주는데요. 펠릭스는 자세를 바꾸지 않고도 바로바로 내줄 수 있다는 점에서 역습에서의 템포를 살려줄 수 있는 선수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역습뿐만 아니라 이런 능력은 지공에서도 꽤나 도움이 되는데요. 지금도 상대 수비가 두 줄 수비 라인을 구축해 놓은 상황에서 수비의 라인과 라인 사이에 위치해 있으면서 전방 패스를 바로 뒷발로 돌려주는 이런 장면들이 있습니다. 또 제가 생각하는 펠릭스의 세 번째 장점, 바로 준수한 양발 사용 능력입니다. 펠릭스의 주발은 오른발이지만 왼발로도 슈팅을 가져가는 경우도 꽤나 많고 왼발 숙련도가 꽤나 좋은 것으로 느껴졌습니다. 이렇게 슈팅이나 크로스를 양발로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 상대 수비에게 이지 선달을 걸 수 있고 그것들이 펠릭스의 파괴력을 조금 더 증가시켜줄 수 있겠죠. 하지만 펠릭스는 분명히 약점도 존재하는 선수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펠릭스의 약점은 피지컬적인 약점입니다. 키와 몸무게, 덩치에 상관없이 중심이 낮게 형성이 돼 있거나 코어 힘이 좋은 선수들은 상대적으로 자기보다 덩치가 큰 상대와 싸워도 밀리지 않는 모습, 그런 것들이 보여지는데 펠릭스는 직접적인 몸싸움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래서 피지컬적인 컨택이 오기 전에 간결한 타이밍에 공을 방출해주는 게 중요하겠죠. 또 두 번째는 약간의 체력적인 이슈가 있습니다. 당연히 모든 선수가 후반전 막판으로 갈수록 힘들어지면서 경기력이 떨어지는 건 맞지만 주앙 펠릭스는 다른 선수에 비해 그 폭이 조금 더 큰 것으로 느껴졌습니다. 즉 쉽게 말하면 체력이 떨어진 게 체감이 조금 더 잘 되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첼시에 왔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럼 펠릭스는 첼시에서 어떻게 사용될 수 있을까요? 일단 첫 번째로 역습 시에 볼 운반 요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펠릭스가 속도를 붙인 상황에서는 드리블이나 상대를 제치 능력이 괜찮기 때문에 꽤나 먼 거리를 공을 달고 질주할 수 있죠. 또 골키퍼와 맞닥뜨릴 수 있는 마지막 상황에서의 드리블 역시 꽤나 괜찮습니다. 결정적인 상황에서 슈팅각을 만들어 놓을 수는 있는 선수라는 거죠. 하지만 순수 골 결정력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라고 느꼈습니다. 골대를 맞추는 경우도 있고 살짝씩 빗나가는 경우도 있고 잘해놓고 슈팅 상황에서 힘이 풀리는 경우도 있다고 느껴서 역습 때 주변에 지원 오는 동료가 있으면 공을 내주거나 혹은 마무리 능력을 더 키우거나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. 혹은 펠릭스가 수비를 끌고 나올 때 공을 바로 리턴 내주는 그런 동작들이 좋기 때문에 지금 장면처럼 센터백을 한 명 끌고 나오고 거기로 생긴 뒷공간에 잭슨 같은 선수가 띄워주면 윙어들이 그에 맞춰서 패스를 넣어주는 이런 장면도 상상해 볼 수 있겠고요. 혹은 주앙 펠릭스가 가짜 구번으로 사용될 때는 센터백을 끌어내고 시야가 열려있는 엔소 같은 미드필더에게 공을 내주고 그때 득점력 있는 윙어인 은쿤쿠나 파머 같은 선수가 그 뒷공간으로 들어가면서 마무리하는 장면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. 또 펠릭스는 좋게 말하면 뛸 수 있는 자리가 많은 거고 나쁘게 말하면 자리가 애매한 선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윙어, 공격형 미드필더, 투톱 중에 한 자리, 세컨 스트라이커, 가짜 구 번, 사실상 일, 이 선 모두 뛸 수 있는 선수이지만 확실한 자기만의 자리가 없는 건 어떻게 보면 약점이 될 수도 있겠죠. 자, 이렇게 주앙 펠릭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주앙 펠릭스를 쓸 때는 감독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선수의 유형은 어떤 감독을 만나느냐에 따라 정말 잘 사용할 수도 아니면 영향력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. 그냥 경기장에 띡 하고 갖다 놨을 때 무난하게 잘하는 유형은 아니고 선수의 기본 실력을 백이라고 봤을 때 감독에 따라서 백이십이 될 수도 팔십이 될 수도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. 과연 주앙 펠릭스는 첼시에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. 댓글로 남겨주시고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